이거 영상에 올리자.
그럴까? 와, 엄청 올라온다.
찍어, 찍어, 빨리.
찍고 있, 찍고 있, 찍고 있어.
찍어.
찍고 있어. 아, 찍고 있는 거야, 지금. 동영상이야, 그야. 와, 많이 나온다.
와, 진짜 많이 넣어. 아, 이거 노, 노조 위로 올려.
위로?
어, 노조 위로 올려. 그거 봐, 벤츠. 이거 벤츠 거품 많이 묻었지.
응.
아, 아빠! 신기한 거. 아빠, 아빠 한 번만, 한 번만 놔줘.
어.
아빠 봐봐, 벤츠다. 짜잔!
어?
이거 드라이아이스를 넣어가지고 거품 먼저 뿌리고 그 다음에 물 뿌리고 그리고 드라이아이스를 넣으면 이렇게 될 거야.
어.
아빠 신기하지? 벤츠는 다 묻지? 아, 엄마.
얘들아, 너 가까이 가지 마. 그거 안 좋은 거다.
냄 이거 이렇게 이거 내가 설치하는 게 있는데 콩코하게 하는데 많이 녹았네.
조심해라.
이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반대로 했어. 이 꼬맹아.
그거야.
이거 봐봐, 거품 다 묻지.
응.
내가 물 뿌리면서 해줄게. 아! 한 방울 다 나온다. 또.